안녕하세요. 신혼농부 유튜브 구독, 구독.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고기 사러 갑니다.
오, 소고기? 장흥은 소고기죠. 장흥하면 장흥한우.
찍게?
네, 저희가 오늘 장흥 토요시장에 한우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 없다, 별로.
아, 오늘 더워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네요. 그쵸? 원래 항상 많잖아요.
응.
아, 여름은 여름인가 봅니다. 아니야, 또 휴가 시즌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 자, 여기는 한우 시장이, 아니, 한우 가게들이 모여있는 어디냐? 어디죠? 토요시장입니다. 여기 오면 한우 가게들이 즐비해 있어요. 그쵸?
야, 아, 더워.
맞죠, 내 말이? <laughs>
여기 맞지? 여기. 뭐 가져갈까? 네. 갈비살 하나 하고.
갈비살도 하나 주세요.
꽃등심. 예.
샀어요?
예.
얼마치 샀어요?
16만 원.
16만원 봐봐요. 근데 되게 소박하다. <laughs> 검정 봉지.
너무, 너무 비싸.
한우 너무 비싸. 한우를 사고 이제 저녁에 숯불로 구워 먹으러 갑니다. 고! 신랑, 뭐 샀어?
소고기랑요.
네?
콩나물 샀어요.
오, 근데 소고기 16만원치랑 콩나물 1,000원치랑 <laughs> 검은 봉지 <laughs> 부피가 비슷한 건 왜일까요? <laughs> 맞죠? 자기야, 봐봐. 어떤 게 16만원짜리야? 어? 이거는 <laughs> 1,000원짜리.
하나. 하나 더 해, 더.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신혼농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